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점, 금액이 2억대라는 겁니다. 이제 잔여 세대가 매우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둘러서 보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천에서 2억대 신축 만나보시기 점점 더 어려워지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심곡천 앞에 나와봤습니다. 집 앞쪽에 이렇게 천이 흐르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힐링하실 공간이 매우 좋은 그런 위치이다 안내드리고요. 1호선 부천역까지 도보거리로 700m대 나옵니다. 1호선과 1호선의 급행이 정차하기 때문에 인천과 서울로의 이동이 매우 편리하시고요. 버스 종점도 위치해 있어서요. 버스 타시고 이동하시는데도 좋은 위치이다. 이렇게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장점이요. 오른편으로 가시면 부천역의 구도심의 대형 상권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뒤편 이쪽으로 가시면 중동의 신도심의 대형 상권도 둘 다 이용하실 만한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이 생활의 인프라가 매우 편리하다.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는 위치이고요. 그리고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도 집 인근으로 두 개나 위치해 있어서요. 위급 상황이나 응급 상황 시에 좀 더 안전하게 거주도 가능하십니다. 앞쪽으로 가셔서 왼쪽으로 꺾으면요. 초등학교 위치해 있고요. 또 반대편인 이 중동 쪽 방향에서 왼쪽 방향의 심곡동에 초중고가 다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 통학시키시기 매우 좋은 그런 위치이고요. 주차 공간 또한 세대당 한 대 이상씩 나오시기 때문에 편리하게 주차 스트레스 없이 이용하시기 가능하십니다. 앞쪽에 저 중동 사이로 지나가면요. 길주로도 인접해 있고요. 왼편에 경인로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 도심 어디로든 이동하시기도 좋은 위치이다. 이렇게 위치 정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는 집의 가장 중요한 점은요. 원분양가에서 5천만 원 할인하면서 계약이 거의 다 진행됐습니다. 잔여 세대가 매우 적다는 게 특징이고요. 금액 또한 2억대에 들어오기 때문에 요즘 부천에서 집을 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축 2억대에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긴 역세권에 이런 2억대 금액이 들어오는 신축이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집을 찾으신다면 꼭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6월 28일부로 대출 규제가 들어왔죠. 추가 규제가 들어올 분위기입니다. 집값 상승 때문에 추가 규제가 들어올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입주금이 적거나 입주금을 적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 서둘러서 보셔야 막차로 진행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드리면 될 것 같고요. 내부 구조적 특징으로는요. 이렇게 2억대임에도 방 3개 화장실 2개에 막힘없는 시원한 view가 자랑입니다. 거기다가 3베이 구조로 안정감을 느끼는 구조에다가요. 중간방은 9자, 안방은 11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소형 평수에서도 방들 사이즈가 나쁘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거라서 장점이 충분히 있는 집이다. 이렇게 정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입주금 3천, 금액도 2억대, 조망이 뻥 뚫려 있는 신축입니다. 부천 최저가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천에서 2억대 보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렵습니다. 저 이제 내부 공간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 공간 들어와 보셨고요. 지금 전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신발장 6칸 되어 있고요. 가운데 허리 선반 조명까지 되어 있어서 자주 쓰시는 물건 놓으시기 좋습니다. 아래쪽에는 하부 띄움 시공과 단차 시공 들어가 있고요. 바닥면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중문은 박스형으로 따로 설치하셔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요, 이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거실 공간인데요. 엄청 큰 대형 평수는 아닙니다. 3.5m 정도 나오기 때문에 25평형 정도의 사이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 공기순환기 그리고 포인트 조명들 잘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 벽면 이렇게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 템바보드도 같이 해놨습니다. 왼쪽 벽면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조망이 좀 인상적인데요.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앞쪽이 심곡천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점 또한 힐링하시는데 좋은 위치이다, 이렇게 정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거실 등지고 주방 쪽 보시면요, 기역자형 싱크대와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습니다. 이동 가능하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곳에다가 배치하시면 되고요. 무릎 공간 되어 있고 식탁 등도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사용하시기 손색이 없습니다. 냉장고 한 대 들어가는 자리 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이렇게 옥색 타일로 되어 있는 모습이어서 관리하시기 좋고요. 싱크볼 들어가 있고 조리대 공간과 가스레인지가 계약을 진행하시면 들어올 예정이고, 상부장과 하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 여기는 사이즈가 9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괜찮은 사이즈의 방을 보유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오늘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인데요. 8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옷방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베란다가 이쪽에 딸려 있는데요. 왼편에 세탁기가 보이고 있고요. 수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옵션으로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베란다 공간 이 정도 나오고 앞쪽 조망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막힘없이 시원하게 뚫려 있기 때문에 조망적인 부분도 좋다 안내 드리겠습니다. 저희 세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집의 안방입니다. 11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요. 소형 평수에서 괜찮게 나온 안방 사이즈를 자랑하고요. 창문 아래쪽 보시면 자동 개폐기도 설치되어 있어서 화재 시에 좀 더 안전하게 거주 가능하시고, 앞쪽의 조망은 거실과 같은 방향이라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원하게 뚫려 있는 3베이 구조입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위치에 있는데요. 욕실이 엄청 넓지는 않습니다. 변기 되어 있고요. 세면대 앞쪽에 샤워기 되어 있고 거울로 된 수납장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 전실 바로 옆쪽에 있기 때문에 동선상 매우 편리하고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 수건걸이 오른편에 되어 있고요. 정면에 거울, 젠다이, 세면대 되어 있고 왼편에 수납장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 되어 있고 약간 깎여 있긴 하지만 공간감은 넓어서 샤워하시는데 매우 편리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부천역 역세권 신축 현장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 집의 가장 중요한 점은요, 금액을 5천만 원 할인해서요, 2억대에 들어오는 게 특징입니다. 좀 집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2억대 신축 계약이 거의 다 진행되고
없습니다. 매우 적기 때문에 오셔서 보실 수 있는 집들이 매우 한정적이니까 빠르게 서둘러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입주금 또한 6월 28일부로 대출 규제가 들어왔음에도 3천이시면 가능하셔서 진입장벽 또한 낮습니다. 추가 규제가 들어오기 전에 빠르게 서둘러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내부 구조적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방 3개, 화장실 2개, 방 베란다까지 나왔죠. 2억대인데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공간이 나오는 구조가 나오는 것도 장점일 것 같고요. 앞쪽에 막힘없이 뻥 뚫린 시원한 view가 큰 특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다가 주차 공간도 세대당 한 대 이상씩 가능하시기 때문에요. 주차 스트레스 없으시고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 경인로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요. 서울이든 인천이든 시흥이든 도심 어디로든 이동하시기 편하다. 광명 쪽까지도 이동하시기가 편해요. 그리고 부천역까지의 거리가 700m입니다. 부천역에는 1호선과 1호선의 급행이 정차하는 역이기 때문에 대중교통 타시고 서울, 인천 이동이 매우 편리하시고요. 버스 터미널도 되어 있기 때문에 버스 타시고 도심 어디로든 이동하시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이요. 신도시, 중동의 신도심 대형 상권과 부천역의 구도심의 대형 상권 두 가지 다 이용하시기 편리하다는 거라서 생활의 인프라가 매우 풍부하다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고요. 집 앞쪽에는 심곡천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요. 힐링하실 공간도 집 앞이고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시에 좀 더 안전하게 거주도 가능하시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자녀 통학에도 걱정 없는 위치이다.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점, 금액이 2억대라는 겁니다. 이제 자녀 세대가 매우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둘러서 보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천에서 2억대 신축 만나보시기 점점 더 어려워지실 겁니다. 그래서 빠르게 계약되기 전에 서둘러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입주금 또한 3천으로 진입장벽 낮은 신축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